마술 채널 니키. 구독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니키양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있는 이 카드를 이용한 그런 마술을 준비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 카드 마술들을 쭉 꾸준히 연습해 오셨다면 오늘 배우는 마술 역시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자, 그럼 어떤 마술인지 다 같이 살펴볼까요? 카드 마술입니다. 여기 있는 이 카드들 중에서 관객분이 원하는 카드 한 장을 골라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중에서 카드 하나만 골라주세요. 아무거나 아무거나. 아, 요 뒤에 있는 거 하여간 의심 진짜 많아. 왜? 어디. 아무거나 가져가, 아무거나, 아무거나. 그거요? 자, 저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한테 보여주시고요. 봤어요? 자, 메뉴 올려주세요. 자, 여러분, 이제 여러분들이 관객분이 고른 이 카드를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. 저번에 배웠던 오버헤드 셔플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고른 카드를 그냥 맞추는 게 아니라 고른 카드만 남겨볼 거예요. 어떻게 남길 거냐면 이쪽으로 따라오세요. 벽 잘 보이나요? 자, 이 카드들을 가지고 하나, 둘, 셋 신호를 주면 고른 카드, 이 다이아가 벽에 붙는 마술이었습니다. 이 카드 맞나요? 오케이! 고른 카드가 벽에 붙는 마술! 이 마술은요, 여러분들이 교실이라든지 뭐 집, 아무데나 벽이 있는 곳이면 아무데서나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술입니다. 물론 약간의 준비가 필요하겠죠. 여러분들이 이 마술을 이용해서 카드를 벽에 붙이잖아요. 그러면 한 장의 카드가 딱 남습니다. 근데 그게 딱 되게 좋아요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 죄송합니다. 갈 때까지 가는 것 같아요, 요즘. <laughs> 좋아요 누르고 봐주세요, 여러분. 지금 누르고 보셨어요? 네, 그럼 여러분들 이 카드를 벽에 붙이는 마술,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준비물을 알아볼까요? 먼저 오늘 준비물은요, 이 bicycle 카드, bicycle 카드가 아니어도 그냥 오늘 마술은요 일반 카드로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, 이런 테이프면 됩니다. 준비 끝나셨다고요? 그럼 지금 바로 배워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마술의 해법은요, 바로 여기 스카치 테이프에 있습니다. 이 스카치 테이프를요, 한 손가락에 감싸질 만큼 중지 손가락을 기준으로요, 뒤집어서 끈끈한 게 밖으로 오게 해서 한 바퀴 딱 감아줍니다.
이렇게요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테이프가 빠졌다가 껴졌다가 이게 잘 될 수 있도록 중지손가락 끝에 붙여주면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마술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손가락에 테이프는 아까부터 껴 있었어요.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카드 하나를 골라달라고 이렇게 피는 겁니다. 카드 하나만 골라주세요. 그 다음에 상대방이 카드를 고르잖아요. 이때 그냥 카드를 골라가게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상대방한테 고른 카드를 받아서 맨 위에 올리는 거예요. 이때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상대방의 카드를 골라서 가는 동안 이 중지손가락에 있는 스카치 테이프가 보이지 않도록 이 카드 아래 잘 가려주고 있어야 돼요. 여러분들 되게 중요합니다. 이때 상대방이 고른 카드를 그대로 맨 위에 올립니다. 아, 유클럽이에요. 맨 위에 올립니다. 이때 잡아서 뒤집으면서 이 중지손가락에 있는 이 테이프를 뒤집으면서 이렇게 카드를 잡아요. 이때 맨 윗장에 붙여서 손을 빼주는 거예요. 그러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, 카드에. 이런 식으로요. 자, 이 상태에서 카드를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때 오늘 여러분들이 배울 마술 기술입니다. Overhand shuffle이라는 이 기술을 이용해서요. 뒤에서 보면 자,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카드를 엄지와 중지로 위를 잡아준 다음에 overhand shuffle에서 했던 것처럼 섞어주시면 되는데, 이때 여러분들이 마술의 트릭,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어떤 기술이냐면요, 중지랑 약지 손가락으로 카드의 맨 뒷장, 이 카드를 눌러주셔야 돼요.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중지, 약지, 소지로 맨 뒷장을 누른 상태에서 카드를 빼면 그 카드 한 장만 남잖아요. 이게 이 마술의 비밀입니다. 이게 왜 비밀이냐고요? 자, 여러분 잘 보세요. 어떤 비밀이 들어가냐면요, 이제 이 카드를 여러분들이 다 떼는 게 아니라 뭐 중간 정도, 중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. 어느 정도를 그냥 잡고 떼시면은요, 이 뒷장의 카드가 이 앞에 있는 카드와 겹쳐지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. 왜 카드를 다 떼지 않고 앞에 어느 정도를 남겨두고 나머지 카드만 떼갈까요? 그 이유는 바로 중지, 약지, 소지로 카드를 그대로 들면 이렇게 상대방의 고른 카드가 그대로 보여요. 이걸 가려야 되는 겁니다. 가리기 위해서 앞에 카드 몇 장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다 들지 말고요, 몇 장 정도를 남기고 그 상태로 들면요, 앞에서 볼 땐 여러분들이 안 보이겠죠, 당연히. 하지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고른 카드가 가려지게 됩니다. 방금 고른 카드는 지금 맨 뒤에 있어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고 앞에 이렇게 섞는 것처럼 해주면요, 이렇게 여러 장을 섞는 것처럼 보여주면 관객이 고른 카드는 그대로 맨 위에 있는 거죠. 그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사람들 벽으로 데려옵니다. 이렇게 자기 벽을 잘 봐주세요 한 다음에 아까 이 테이프가 묻혀있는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서 벽을 향해 일자로 던져주면요, 이 카드가 눌리는 이 카드들의 힘에 의해서 맨 윗장만 남고 나머지 카드는 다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요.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상대방한테 하나, 둘, 셋, 짠! 이런 식으로 고른 카드만 벽에 붙게 되는 마술! 참 쉽죠? 오늘의 꿀팁! 먼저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마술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방의 고른 카드를 자연스럽게 맨 위에 올려두는 이 overhand shuffle이라는 기술입니다. Overhand shuffle을 여러분들 아직도 못 배우셨다고요? 여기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overhand shuffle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이 마술을 하기 전에 꼭 overhand shuffle을 배워보세요. 오늘의 꿀팁입니다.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상대방의 고른 카드를 벽에 붙이는 마술을 배워봤는데요. 이 마술은 여러분들 평상시에 길거리에서 해도 아주 효과가 좋은 마술입니다. 물론 테이프를 준비하는 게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마술은 원래 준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. 아셨죠? 오늘 니키의 돌발 퀴즈! 이 수많은 카드들 중에 제가 지금 아무거나 한 장을 뽑아볼게요. 이 카드는 과연 무슨 카드일까요? 지금 바로 댓글로 <laughs> 남겨주세요. 범위가 넓다고요? 자, 힌트를 드릴게요. 검정색입니다. 그리고 영어예요. 아, 이제 범위가 좁아졌죠. 검정색 영어로 된 카드. 지금 바로 댓글을 남겨주세요. 여자인 것 같아요. 자, 갑니다. 오늘 돌발퀴즈 정답은 바로 빰빰빰빰빰빰 큐스페이드입니다. 맞힌 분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. 못 맞추신 분들 다음에 또 열심히 댓글 남겨주세요. 알았죠? 여러분들 니키 채널을 구독하시면 재미있는 영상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이 좋아요 버튼을, 아니구나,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들도 한번 봐주세요. 재미있을 겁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